성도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상황과 우리의 삶은 절대로 우연과 요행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 전체 마감하는 그 순간까지 그 삶에는 그 중심에 하나님이 개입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흥망성쇠도 하나님의 손에서 좌우가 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결코 요행으로 부자가 되거나 우연하게 구원이 왔거나 지옥 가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을 믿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 안에는 요행과 우연이 없고 반드시 행한 대로 우리가 그 갚음을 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이 큰 구원, 이 존귀한 구원이 어떻게 우리한테 주어졌을까요? 자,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잘 한번 들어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 구원이 우리한테 오기까지는 철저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우연히 그렇게 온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치밀하고도 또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 속에 그 구원 하나하나가 우리 개인에게 오게 됐다는 것입니다. 이제 한번 잘한 말씀을 귀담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영화를 보게 되면 한 주인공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수많은 엑스트라를 동원합니다. 단역을 데리고 오고 악역 맡은 사람을 데리고 오고 조연을 데리고 옵니다. 건물이 등장하고 자동차가 등장하고 수많은 사건들과 수많은 사람들이 그 엑스트라로 나오게 되고 그리고는 그 주인공을 부각시키는 것입니다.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냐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구원받기까지 하나님도 우리 일생 동안에 수많은 사건과 수많은 상황과 수많은 사람들과 수많은 일들을 벌인 다음에 그 가운데서 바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해내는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이 그 하나님의 그 프로그램 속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우리가 우연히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울산에서 집회할 때입니다. 어떤 집사님이 저한테 식사를 대접한 적이 있는데 그분에게 간증을 들으면서 어쩌면 하나님의 이렇게 큰 계획이 그 딸에게 미쳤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감탄하면서 밥을 먹다가 그 하나님 앞에 은혜에 감사한 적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청년 때 우리 청년부들이 노방전도를 합니다. 그때 앞에서 기타를 치고 찬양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앞에서 전단지를 나눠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도 그런 거 청년 때 해봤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전단지 잘 받아갑니까? 잘 안 받아가죠. 어떤 사람은 받아서 구겨서 주머니에 넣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전단지 줄 때 저는 불교 믿어요 하면서 핀잔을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전단지를 받은 다음에 몇 발자국 가지 않아서 땅에다가 휙 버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어떤 30대 초반의 여자가 어떤 사람이 버리고 간 전단지를 주워서 손으로 닦고는 그 전단지를 가슴에 안고는 막 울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전단지를 돌리고 찬양하는 노방전도 청년들한테 와서 식사비를 얼마 건네면서 수고하세요. 주의 일 복음 열심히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하면서 식사비를 주고는 그 여인은 사라졌습니다. 근데 그 다음 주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 주에 그 여인이 다시 거기에 나타났습니다. 교회가 어디에 있습니까? 저를 교회로 좀 인도해 주셔서 제가 오늘 저녁 예배에 좀 갈 수 있도록 협조를 부탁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전단지를 붙잡고 울고 식사비를 주고 가다가 그 다음 주에 와서 그 교회 등록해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게 되어서 거기서 집사까지 되어서 신앙생활을 잘해서 제 부흥회 때 참석하게 됐던 것입니다. 그때 그 여인이, 그 집사님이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제가 그 전단지를 받은 것이 내 일생일 때 가장 큰 축복이었습니다. 그때 왜 자기가 전단지를 받고 울었냐 하면 자기가 청년 때 그 노방 전도를 하고 전단지를 돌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부모가 그렇게 반대하는 남편을 만나서 시집을 갔는데 끝까지 남자가 술을 먹고 집안을 때리고 패고 행패를 부리고, 예수는 연애할 때는 믿겠다 해놓고 결혼하고는 안 믿고 애는 생겼고, 결국은 늘 싸우다 보니까 생활비도 안 갖다 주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그 남편과 이혼을 한 것입니다. 이혼을 하고는 친정에서 그 아이를 3살 4살 먹은 아이를 데리고 살면서 교회와 멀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 마음속에 내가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데, 내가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마음만 먹고 있다가 돌아가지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지나가는 전단지를 돌리는 그 청년부를 바라보면서 내가 시집가기 전에 나도 저렇게 열심히 했는데, 그 전단지를 받아들고는 그렇게 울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결단을 하고 교회에 돌아와서 안정을 찾고 집사까지 돼서 어느 정도 신앙생활 하면서 살게 되었다는 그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 여인을 찾기 위해서 교회 청년부들의 헌신을 동원시켰습니다. 그리고 마음의 수고와 외로움을 느끼면서 내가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데 그 마음을 하고 있는 순간에 누군가가 전단지를 버리고 땅에 버리는 것을 주워서, 아, 내가 옛날에 이 전단지를 이렇게 나도 전해 주었는데, 그 전단지 하나가 그 마음을 움직이고 그가 교회에 나와서 집사까지 자라서 지금은 하나님 안에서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그런 광경을, 그런 사람을 만나서 식사 대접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누가 역사하신 것입니까? 그 전단지를 보는 순간에 과거에 자기를 떠오르는 그 놀라운 출현을 바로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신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그 여인을 찾기 위해서 수많은 청년부들을 동원시켜서 노방전도를 하게 되고 전단지를 자기 가슴에 품는 그 시간을 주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해서 수많은 상황과 수많은 사건과 수많은 여러분 은혜를 우리 삶 속에 깔아놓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한 영혼 하나하나를 사랑하고 그 한 영혼이 돌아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하나님께서 하시는지 그분의 지혜는 이루 말할 수가 없고 인간의 지혜로는 측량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로마서 11장 열어보시겠습니다.
로마서 11장 33절 제가 읽겠습니다. 얼마나 은혜스러운 말씀인지 모릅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사랑. 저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던 사람들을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잘못된 만남과 잘못된 결혼 때문에 고통당하고 하나님을 떠났던 그 여인. 그러나 마음속에 내가 언젠가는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데 그 마음까지도 하나님은 받으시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전단지를 받고 버렸는데 그것을 보게 하시고 그것을 줍게 하시고 그것을 주워서 보는 순간 지나간 자기의 삶을 되돌아보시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헌신하고 살았던가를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의 자비하심과 그의 지혜로우심. 수많은 사건과 수많은 작품 속에 바로 저와 여러분이 끼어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일을 열심히 하셨던 것입니다. 제가 목사가 되기까지, 제가 교회에 나와서 복음을 들을 수 있을 때까지 하나님은 몹쓸 질병을 사용하셔서 저를 강타하셨습니다. 그 질병이 아니었다면 저는 주님 앞에 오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극성스러운 구역장 하나를 만나게 했습니다. 그가 늘 제 집에 찾아오게 하고 제 집 앞에서 기다리게 하고 교회를 인도하고 끝나고 나면 자기 주머니에 돈을 털어서 짜장면을 사주고 돈가스를 사줬던 그 사건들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는 우연인 줄 알았는데 말씀을 듣고 나니까, 말씀 안에 들어오니까 하나님은 질병도 사용하시고 그 구역장을 사용하셔서 내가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모든 계획을, 프로그램을 짜놓으셨던 것입니다.
남편을 5번이나 바꿔치기 하고 6번째 남편을 데리고 살았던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4장 수가성 여자입니다. 첫 번째는 잘생긴 남자였고, 두 번째는 인기 있는 남자였고, 세 번째는 지식이 있는 남자였고, 네 번째는 돈 많은 남자였고, 다섯 번째는 자상한 남자였습니다. 그래도 만족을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주님은 수가성 여인에게 밤이 맞도록 걸어가셔서 찾아가셔서 우물가에 앉아 계셨습니다. 왜? 그 여자는 그 동네에서 행실이 나빴고 남편을 6번이나 5번이나 갈아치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를 좋아할 리가 없었습니다. 그런 대인 기피증이 생겼고 아무도 물 떠오르지 않는 정오에 물을 떠오러 온다는 것을 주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그 여자가 물 떠올러 왔습니다. 주님은 먼저 다가가셨습니다. 내게 물 좀 달라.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떻게 나한테 물을 달라 하십니까? 대화가 오가고 있는 순간에 주님은 그 여자의 가장 깊숙한 곳, 어두운 곳, 고통스러운 곳, 내면적인 곳을 강타하십니다. 가서 네 남편을 데리고 오라. 제 남편이 없습니다. 네 말이 옳도다. 다른 사람한테 말할 수 없고 말하고 싫은 가장 수치를 처음 본 남자가 그 여인의 마음을, 구석을, 어둠을 말씀으로 찾아내셨습니다. 그때 그 여인은 눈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나의 과거를 전부 알고 있는 이분은 누구일까? 주님은 그렇게도 아픈 과거를 동원해서도 그 여인의 눈을 여셔서 주님을 알아보도록 하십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 사고는 하나님이 전부 다 엑스트라로 사용하셔서 나를 주인공을 만드는데 하나님 앞에 서기까지 그런 것들을 모두 다 아름다운 재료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 들어오면 나의 어두웠던 과거까지, 나의 실패했던 모습까지, 나의 잘못된 부분까지도 절대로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는 놀라운 재료로 사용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지혜가 성경에서 우리에게 깨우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을 치료하기 위해서, 나아만 장군인 이방인이 하나님을 발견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 집에서 일했던 계집종까지 하나님은 동원하셔서 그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 하나를 주인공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엑스트라를 사용하십니다. 때로는 풍랑을 사용하시고, 때로는 전염병을 사용하시고, 때로는 감옥소도 사용하십니다. 요셉이 거기서 감옥소에서 애굽의 왕의 술 맡던 관원장과 또 꿈는 관원장을 만나서 거기서 꿈을 해석하면서 그는 거기서 당당하게 출옥을 하고 애굽의 국무총리가 됩니다. 그 감옥소도 하나님은 사용하십니다. 낮아짐도 사용하십니다. 고난도 사용하십니다. 이혼도 사용하십니다. 가난도 사용하십니다. 내 삶에 일어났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 모든 것을 반죽해서 하나님을 아는데 필요한 도구로 사용하시는 놀라운 지혜를 가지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영혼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그 한 영혼 하나하나가 세상에 없어질 천하보다 더 귀하게, 값지게, 소중하게 취급하고 계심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우연히 여기까지 왔겠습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재료로 사용하시고 엑스트라로 사용하셔서 우리를 하나님 앞에 자녀될 수 있도록, 주인공 만들 수 있도록 하나님은 치밀한 계획과 한없는 사랑으로 기다리시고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느니라. 아멘. 얼마나 멋있는 하나님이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실수는 있어도 실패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볼 때는 실패였어요. 내가 볼 때는 좌절이었어요. 내가 볼 때는 망하는 거였어요. 내가 볼 때는 절망이었어요. 내가 볼 때는 인생이 끝난 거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모든 것을 종합해서 빚어가지고 아름답게 그것들을 엑스트라로 만들어서 나를 하나님 앞에 주인공으로 우뚝 서게 하는 놀라운 실력과 놀라운 지혜와 놀라운 사랑이 내포되어 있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있게 됨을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룻기서에 보면 모압 여인 룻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미래를 보시기 때문에 일반 사람들이 볼 때는 룻이 형편없는 존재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그 룻이 장차 메시아의 족보에 올라가고 메시아를 사랑하는 그 여인인 것을 하나님은 미리 알고 계셨습니다. 이 여인 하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을 동원시키는 걸 보십시오. 베들레헴 땅에 흉년을 사용하셨습니다. 나오미의 가족을 사용했었고 그 나오미의 가족의 남자 셋을 희생시키면서까지 그 여인에게 메시아가 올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모든 것을 동원하시는 것입니다. 엘리야를 살리기 위해서 수많은 까마귀 떼를 동원시키십니다. 그래서 인간의 흥망성쇠는 하나님 앞에 달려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천억 곱하기 천억 가지의 지혜를 가지고 나를 망하게 하려면 얼마든지 망하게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신앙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살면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아도 천억 곱하기 천억 가지의 지혜를 가지고 나를 얼마든지 성공하게 할 수 있고 나를 축복할 수 있어요. 이 주권을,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을 떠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신앙이 자꾸 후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더 가까워져야만이, 사람의 눈에는 방법이 없어도 하나님의 눈에는 방법이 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아서 여기 오기까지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수많은 교회를 거치게 하셨을 것입니다. 수많은 설교를 듣게 하셨을 것입니다. 수많은 주의 종을 만나게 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동료들을 만나게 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때로는 수많은 헌신을 하나님 앞에 하도록 허락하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끝내는 사람의 목숨이 아닌, 천사의 목숨이 아닌 하나님의 목숨을 십자가에 내놓으심으로 그의 피와 살과 그의 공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던 것입니다. 이 모든 사건을 기가 막히게 조립을 해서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성령께서 그것을 믿게 하시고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이 큰 구원을 나누어 주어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헌신과 삼위일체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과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과 삼위일체 하나님의 노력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아서 이 자리에 있게 돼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열심과 이렇게 하나님의 헌신과 이렇게 하나님의 치밀한 계획 속에서 내게 구원을 성령을 통해서 나눠주었는데 이 구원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 앞에 정말 대단히 심판받을 짓이라는 것입니다. 구약의 모세가 율법을 주었는데 그 율법을 어긴 사람도 하나님 앞에 멸망을 당하고 심판을 받았건만, 하물며 하나님의 목숨인 성자 예수님의 목숨을 주고 바꾸고 그 목숨을 내놓아서 우리에게 복음을 주었는데 이 복음을 등한히하고 이 복음을 깔보고 무시하고 신앙생활을 포기한다면 그 심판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구원을 잘 지키는 것입니다. 그 구원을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 구원을 세상 것과 바꾸지 않는 것입니다. 영적인 것을 육의 것으로 바꾸지 않고 하나님의 이 큰 구원을 세상 것과 엿바꿔 먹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지켜내야 되고 성령의 능력으로 지켜내야 되고 하나님의 예배를 통해서 지켜내야 되고 은혜 속에 지켜내어서 주님이 공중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이 큰 구원을 반드시 지켜내어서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믿음 생활을 잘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마귀는 나를 내버려 두질 않아요. 세상에 빠지라는 거예요. 지금 삶이 힘든데 뭐 죽은 다음에 삶까지 신경 쓰냐는 거예요. 지금 당장 몸이 아프고 지금 당장 가난하고 지금 당장 먹고 살기 힘들고 지금 당장 물질 때문에 고통스러운데 뭔 죽은 다음에 삶을 생각하냐는 거예요.
이 땅의 것은 잠시라는 것입니다. 길어야 90년입니다. 짧으면 50년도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남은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차피 육체는 한번 늙어요. 아무리 화장품 좋은 거 쓰고 운동을 매일 해도 육체는 한번 늙게 돼 있어요. 물론 화장품 좋은 거 쓰는 사람하고 나쁜 거 쓰는 사람하고 차이는 있겠죠. 그러나 3, 4년인 것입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을 이 큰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고생하신 삼위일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데 우리의 삶을 헌신하시고 그분한테 투자하시고 하늘나라 가서 영생복락 받고 일한 대로 상급받아서 하늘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 마지막 찾겠습니다. 시편 103편입니다. 1절부터 5절까지 보겠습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 도다. 아멘. <clears throat> 우리가 여기까지 오기까지 하나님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들을 동원시키고 이루 말할 수 없는 사건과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실패와 좌절을 만나게 하시고 그 가운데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상한 심령을 주시고 주 안에 들어와서 때로는 위로를 주시고 치료를 주시고 때로는 응답도 하시고 때로는 말씀 듣는 중에 가슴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눈물을 흘리게 하시고 수많은 사람을 통해서 위로받게 하시고 때로는 낮추시고 때로는 높이시는 이 하나님의 지혜로움 때문에 그 구원이 우리한테 오게 됐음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앞으로도 어떤 지혜와 어떤 사건과 사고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가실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신앙이 타락하면 하나님은 풍랑을 갖고 여러분을 심방하실 것입니다. 육적으로 처지고 세상 것 때문에 하나님 것을 포기하면 심한 강풍, 질병의 강풍, 가난의 강풍, 근심의 뼈저림의 아픔의 강풍을 가지고 여러분을 심방하셔서 여러분을 또 찾아오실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하고 헌신하고 주의 뜻대로 살면 때로는 평안과 위로와 축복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가셔서 너 잘하고 있다, 네가 이랬기 때문에 내가 너한테 복을 주는 거야 라고 하시면서 말씀으로 여러분을 찾아가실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어떤 각도에서 모시길 원하십니까? 주의 뜻대로 잘 살아서 축복으로 맞이하기를 원하십니까? 타락해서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하고 여러분도 아픔으로 주님을 맞이하시겠습니까? 결정은 여러분이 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과 멀어지면 안 됩니다. 신앙이 타락되면 안 됩니다. 육으로 전락하면 안 됩니다. 내 속사람이 더 강건해져서 가난이 오든 아픔이 오든 절망이 오든 고난이 오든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 깊어지시고 영적으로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으로 여러분이 만나는 그런 삶을 가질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